여러분, 내가 혹시 모태신앙인데도 아니면 교회 생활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읽거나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이런 내용은 잘 이해가 안 가고 궁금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넘어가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궁금했던 주제가 바로 성경에 등장하는 사탄, 즉 루시퍼였습니다. 사탄은 정말로 존재하는가? 만약 존재한다고 하면 사탄은 어떻게 생겼을까? 영적인 존재인가? 아니면 육체가 있는 것인가? 라는 궁금증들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조차 이 사탄에 대한 궁금증이 많아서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이 사탄에 관한 주제로 호기심을 자극하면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 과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이 사탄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성경에 따르면 사탄의 기원은 인류 역사의 약 6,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탄의 존재는 성경을 통하지 않으면 인간이 절대로 알 수 없는 신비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따르면 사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존재로서 타락하기 전에는 덮는 그룹 중 가장 우수한 존재였습니다. 여기서 덮는 그룹은 모든 그룹 중에서 으뜸을 의미하며 천사보다 더 뛰어난 최고의 천사들의 집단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탄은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가장 탁월한 창조물로서 타락하기 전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존재였습니다. 그는 지혜로움과 완벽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었으나 결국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며 자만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를 가로채려고 했으며 이러한 반역의 의도로 인해 3분의 1의 천사들도 사탄의 편에 동조하여 악의 무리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인간 창조 이전에 발생한 사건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하나님은 향후에 사탄과 그의 추종자들을 불유황에 가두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자신과 닮은 영광스러운 존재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탄은 이를 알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창조물인 사람들을 타락시켜 불유황에 가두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세력을 넓히기 위해 그들을 유혹하고 모방하려는 계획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언급되는 그 그룹은 천사보다 더 우수한 창조물로서 존재하였습니다.
천사는 여자 천사나 아기 천사, 날개를 가진 천사들로 구분되는 것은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천사들은 모두 영적인 존재이며 때때로 인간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보통 젊은 남성이나 미소년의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그 존재가 천사인지 사람인지를 명확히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천사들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왕기하에는 한 천사가 18만 5천 명의 적군을 단 하룻밤에 모두 몰살시킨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룹은 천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최상급의 창조물로서 그들의 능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놀라웠습니다. 이들은 천사들보다 우수한 존재로 인정받았으며 영어 성경에서는 이 그룹을 천사라는 단어와 구분하기 위해 heavenly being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그룹은 영어로 cherubim이라고 표기되며 이는 한글로 번역할 때 그룹이라는 단어로 표현되었습니다. 예로서 옛날 이스라엘에서 성막을 짓고 휘장을 사용할 때 그룹이 그려진 것이 있었습니다. 이는 그룹이 하나님의 곁에 있는 탁월한 창조물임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에스겔서에서는 그룹이 총 4명으로 언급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탄으로 타락한 덮는 그룹까지 포함하면 모두 5명이 있었던 것으로 종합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 그룹에 대한 모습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1장과 10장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묘사에서는 네 생물의 형상이 등장하며 그들은 사람의 형상을 가졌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얼굴에 대한 묘사가 나타납니다. 그룹의 얼굴은 넷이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으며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 왼쪽은 소의 얼굴, 그리고 독수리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사탄에 관한 성경의 신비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10장 14절에서는 그룹들이 네 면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됩니다. 첫 번째 면은 그룹의 얼굴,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 셋째 면은 사자의 얼굴, 넷째 면은 독수리의 얼굴이었습니다. 또한 다른 구절들을 살펴보면 그룹의 발바닥은 송아지의 발바닥과 비슷하며 날개가 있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는 천사들은 일반적으로 날개가 없었지만 그룹은 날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를 비교하여 살펴보면 그룹의 얼굴이 소의 얼굴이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묘사들을 통해 우리는 기존에 이해하지 못했던 많은 사실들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에서는 소를 숭상하는 문화가 있었고 그 소를 아피스라는 신의 형상으로 만들어 숭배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집트에서 탈출한 후 금송아지를 우상으로 섬겼으며 이는 사탄의 숭배로 이어지는 행위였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사탄 숭배와 관련된 역사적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주의자들이 할로윈데이 때 사용하는 심볼 중 하나는 바포멧입니다. 바포멧은 뿔이 있는 황소 혹은 염소의 얼굴을 형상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얼굴 모양을 약간 변형시키면 펜타그램이 나타납니다. 뉴에이지 운동을 따르는 사람들은 오각형 모양인 펜타그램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펜타그램, 바포멧, 그리고 루시퍼의 기원은 소와 연결되는 묘소입니다. 이는 뿔을 가진 존재인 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동양 전설에서 자주 등장하는 도깨비도 이러한 뿔을 가진 존재로 묘사되는 경우가 있으며 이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소를 숭상하는 힌두교와도 관련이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미녀와 야수로 잘 알려진 유럽연합의 상징 역시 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상징에서 야수는 황소를 의미하며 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에우로페와 관련이 있습니다. 에우로페는 제우스가 황소로 변하여 그녀를 납치한 이야기로 유럽이라는 단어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유럽연합의 주요 건물 중 하나인 에우로페의 조형물에는 황소를 탄 여자인 에우로페의 형상이 제작되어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는 말세의 심판을 받는 음녀가 등장하는데 이 음녀가 탄 짐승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주홍색 짐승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비록 성경에서 황소라는 언급은 없지만 뿔을 가지고 있는 면에서 역시 사탄을 상징하는 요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성경에서 어떻게 사탄의 형상이 묘사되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 3장의 선악과 사건 이후 성경은 이 세상이 사탄의 지배 아래에 놓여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사적으로도 보면 이 세상은 사탄의 유혹에 빠져 사탄을 숭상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이 악한 모든 것으로부터 이기어졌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로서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우리의 죄와 결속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 지불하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그로써 우리는 사탄의 영향과 지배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삶과 영적인 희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굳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더욱 기승을 부리는 이 악한 시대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